안녕하세요. 골든프렌즈 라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영끌의 정석, 어떻게 하면 10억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가, 이를 목표로 두고 저와 함께 방법을 찾아보시겠습니다. 일단 목표는 우리는 10억입니다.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신혼부부라고 가정을 하고요. 나이는 약 30대 한 초반에서 중반 정도, 지금 현재 이제 첫 혼인하는 시기랑 비슷하게 잡아놨고요. 지금 두 분 다 무주택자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리고 연소득은 합산해서 한 1억 정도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대출은 없다고 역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청약이 당첨된 게 아니고 기존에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목적물을 매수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KB세 또한 10억이라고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. KB세와 매매가가 일치한다고 그런 큰 틀에서 시작을 할게요. 자, 계약금 10%입니다. 마련하는 방법은 가능한 많은데 계약금이랑 중도금 단계는 주의하실 게 뭐냐면요, 가급적 DSR에 안 잡히는 방법들을 동원을 하는 게 훌륭합니다. 왜냐하면 잔금 때, 이때 가급적 DSR을 다 동원을 해야 되거든요. 예금담보대출도 괜찮고요. 청약저축담보대출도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청약해야지 하고 모아놓은 돈들이 어느 정도 좀 준비를 잘 해오신 분들이라면은 20대 초반부터 모아왔다. 그렇다면 뭐 한 1000에서 1500, 많게는 뭐 한 2000 가까이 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렇다면 두 분이라고 한다면은 1500씩 모았다? 그럼 3000이죠? 3100% 다 나옵니다. 대출 금리 얼마냐? 대략적으로 한 4%대 후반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현 시점 기준입니다. 9월 말이에요. 다음, 사내대출. 이것도 회사마다 달라요. 있는 회사도 있고 없는 회사도 있죠. 한국은행 재직하시는 분들께서는 2억까지는 이제 사내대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그 신정원에 안 잡혀요. 예, 그냥 왜냐하면 정말로 회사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근로자분들한테만 대출해 주는 거라서요. 이런 거 있는 경우에는 좀 빨리 받으세요. 조건도 좋게 나오는 경우 저 많이 봤고요. 중견기업만 되더라도 있는 경우들 심심치 않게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. 증여도 가능하면 이 시기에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부동산이 등기가 되면요, 여러분, 국세청은 이게 딱 내 이름으로 잡히잖아요. 그때는 다 까볼 수 있거든요. 역순으로 이 대출 얼마 받았구나, 그러면 소득 얼마구나, 그러면 얼마만큼 증여 받았겠네 하고 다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부동산 등기 칠 때는 증여 신고하는 거를 권장드리는 편입니다. 지금 1억까지 and 플러스 직계 이제 비속이면 5천까지 그 증여 받을 수 있죠. 심지어 장인어른 또는 뭐 시아버지로부터 1,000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다 합치면 얼마예요? 현금으로 1억 6천까지 세금 한 푼도 안 내고 다 증여받을 수 있죠. 두 사람이죠. 그럼 얼마예요? 3억 2천만 원까지 세금 한 푼도 안 내고 다 증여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초과하는 금액이 있으면 어떡한다? 차용증 쓰셔야죠. 예, 이자 항상 주셔야 되고요. 또 자기 자본, 열심히 이제 살아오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돈을 모아놓은 게 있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뭐 크게 잡지는 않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보증금이 있을 거예요. 뭐 월세가 됐건 전세가 됐건 자기가 살고 계신 집이 있을 겁니다. 5천만 원 이하면 버팀목 대출이라 해도 좋은 거 많이 나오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증금 쌓아놓으신 거 이때 어느 정도 좀 빼서 쓰시거나, 법에는 없지만 관행상으로 저희가 이사 간다고 하면은 뭐 적게는 한 10%에서 20% 정도, 내가 아직 퇴근 안 했지만 현재 집주인한테 좀 돌려달라고 하면은 현재 집주인이 다음 세입자 구하셔가지고 그 사람 계약금을 나한테 주셔가지고 좀 미리 받기도 하시거든요. 이게 법에는 안 나와 있어도 부동산 관행상으로는 그렇게 많이들 해요. 그래서 그 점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중도금으로 넘어갈게요. 가급적이면 여러분, 계약금이랑 중도금은 좀 적게 잡으시는 편이 좋습니다. 잔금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게 핵심이에요. 중도금 여기도 계약금이랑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. DSR에 안 잡히는, 한마디로 신용정보원에 안 잡히는 대출들을 최대한 활용하는 게 핵심입니다. 신용대출 같은 거 어쩔 수 없다면 이 경우에는 땡겨볼 수 있어요. 근데 가급적이면 이건 좀 나중에 받기를 권장드립니다. 얼마까지 나오느냐? 대략 연소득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회사마다 조금씩 내 신용도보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. 근데 대략적으로 현재 대출 규제가 시행된 9월 13일 이후 이제 소득의 100%까지는, 소득 기준은 뭐냐면요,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16번 항목 보셔야 됩니다. 총급여에서 이제 그 비과세되는 그런 소득 제하고 남은 금액인데요. 그러니까 대충 한 1억 나오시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중도금 10%다, 10억이다, 그럼 1억이잖아요. 이걸로 일단 해결할 수 있어요. 물론 근데 이거는 나중에 잔금 낼 때 없애버리는 조건부로 가셔야 됩니다. 잘 기억하세요. 없애는 조건부로 가야 됩니다. 중도금이랑 계약금은 가급적 적게 잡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이런 물건이 어떤 거있느냐? 그러니까 세입자 보증금이 들어있는데 세입자 퇴거하는 조건부로 해서 내가 나중에 잔금 낸다. 그런 거 할 때 저는 계약금이랑 중도금 같은 건 좀 적게 줄여갈 수 있겠더라고요. 이 논리가 가능해요. 세입자 보증금 이미 이렇게 많이 끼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널 믿고 계약금이랑 중도금 많이 주냐, 이런 논리가 집주인한테 먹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 그런 물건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험사 약관 대출. 대출들 중에서도 여러분 순수 보장성 말고 저축성 같이 끼고 있는 대출들이 있어요. 이거 DSR 예외입니다. 그거 한번 알아보세요. 이금융 대출이고요. 금리 같은 거는 뭐 보험사에도 한번 찾아봐야겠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신정원에 안 잡혀요. 혹은 잡혀도 DSR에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게 괜찮고요. 일부 보험사들은 이게 기축 물건인데 중도금 대출을 지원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역시 DSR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최후의 수단 정도로 뭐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정도로 한번 알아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.